그림자 속으로 김두안. 심장 높이쯤 열쇠를 넣고 손잡이 당기면 철문 앞에 서 있는 그림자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뒹구는 신발들 사이 술 취한 구두 슬쩍 벗어놓고, 아, 그렇다고 성급하게 불은 켜지 않습니다. 희미한 살림 잠이 깰지도 모르니까요. 나는 내 그림자 등에 기대어 앉아 거실 바닥 달빛을 희망이라도 된 듯 쓸어 모아 봅니다. 똑같은 똑같은 소리로 벽을 걸어가는 시계바늘 뒤꿈치에 그림자를 걸어놓고 달빛 위에 가만히 누워 방안 그림자 숲 둘러봅니다. 그녀가 돌돌 말고 자는 옥수수 그림자와 창문 너머와 흔들리는 콩줄기, 그리고 가을로 흰 풀잎. 나는 가끔 그림자 열쇠를 잃어버립니다.